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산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찬송 한 장 올려드리고 그리고 주 요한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강사 목사님과 기도하실 분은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강사 목사님은 저희 오른쪽에 강사석에 앉아 주시고요. 그리고 기도자는 왼쪽에 앉으시면 되겠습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회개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든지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예복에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성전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나보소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아버지 사랑하는 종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아버지 뜻대로 살게 하시옵시며 아버지의 귀한 일을 감당하는 종들이 이 성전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며 찬양하며 영성을 훈련하고 하나님이 보여주는 환상과 계시와 투시를 보고 하나님의 뜻을 알며 아버지 뜻대로 살아가는 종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이 말씀을 아버지 그 귀한 말씀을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 진실한 종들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하는 모든 예배 아버지여 축복하시옵시고 그 마음의 뜨거움과 사랑함이 있게 하시옵소서. 축복하고 축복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시간에 우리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신약 성경 갈라디아서 1장 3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301페이지 갈라디아서 1장 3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우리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죄송합니다. 4절입니다. 4절입니다.
갈라디아서 1장 4절의 말씀입니다.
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위하여 자기 몸을 드리셨으니. 아멘. 예, 이제 말씀을 듣기 전에 제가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자가를 바라본 순간 두 눈에는 눈물이 흐르고 흐르네, 하염없이 흐르네. 나와 같은 죄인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얼마나 그 얼마나 아프셨나요. 호산나 호산나 세상 죄를 지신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죽음에 부활하셨네. 십자가를 바라본 순간 주님 흘린 눈물이 흐르고 흐르네, 하염없이 흐르네. 병든 이 몸 고치시려고 채찍 맞아 주신 예수님, 얼마나 그 얼마나 아프셨나요. 호산나 호산나 세상 죄를 지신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부활하셨네. 십자가를 바라본 순간 주님 흘린 보혈이 흐르고 흐르네, 하염없이 흐르네. 죽음에서 새 생명으로 나를 옮겨주신 예수님, 얼마나 그 얼마나 아프셨나요. 호산나 호산나 세상 죄를 지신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죽음에서 부활하셨네.
아멘.
아멘. 강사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우리 천안의 세계 반석 선교 교회를 담임하고 계시는 우리 최은혜 목사님이십니다. 우리 목사님은 하나님을 위하여 어떠한 일이든지 열심히 하고자 하는 그런 열정이 강하신 그런 목사님이십니다. 우리 목사님은 진실하시고 정직하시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 이 세상에 복음을 선포하는 데에 앞장서시려고 애를 쓰시는 그런 좋은 귀하신 목사님이십니다. 이제 갈라디아서 1장 4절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이란 무엇인가? 우리 기독교의 근간이 되는 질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 복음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실 때에 여러분들 큰 은혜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나오실 때 오른손 들어서 할렐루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말하시니까 제가 대신 <laughs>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부족한 종을 또 이 자리에 세워.